이야, 여기는 이제 자가제면을 해가지고요. 면이 메밀향이 진짜
아, 맛있다.
제가 진짜 정말 어려운 문제 하나 또 10만 원 걸겠습니다. 그래 그래 나나나. 아, 네, 그리고 합니다. 아, 여기 정말 오랜만이에요. 행정구역상으로는 여기가 이제 인천 계양구인데요. 김포 바로 접경. 그러니까 예, 여기가 뭐 굉장히 유명한데요.
김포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맛집을 찾는 여러 가지 수단이 있는데, 뭐 블루 리본 서베이도 있고, 뭐 사실 뭐 여기저기 이제 뭐 맛집 사이트들이 있는데, 여기는 티맵의 인기 맛집으로 나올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이제 사실 이제 교회로 나와서 막국수 먹자 이러면 이제 생각나는 곳 중에 하나인데, 딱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여기 이제 입구에 시인이 음식을 만드는 집에서 여기 주인분께서 시인이세요.
네. 아, 네. 네. 네, 시를 쓰시죠?
예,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이제 소품들도 있고, 예, 글씨도 있고 그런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부터 뭐 이미.
예.
그래야 되나? 예술.
조각상들이 근데 되게 많이 생겼다.
원래 이 정도 있었어요.
아니, 새로운 것도 많이 생겼는데 보니까? 그죠? 많이 생겼죠? 예전에 비해서 많이 생겼네. 여기가 지금 생긴 지가 얼마나 됐죠? 한 15년 됐나? 25년 됐어요?
25년이나 됐어요?
야, 그럼 우리가 이미 다닐 때부터 유명했던 집이네.
나보다 나이가 많아. 그러네.
저희가 여기 한 2006년경부터 다녔거든요. 이사 오고 나서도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여기 이제 오기 시작했잖아.
그래. 난 근데 막국수가 사실 내 취향은 아니었는데 어릴 때는 많이 안 먹었잖아.
와.
근데 이젠 또 환장하지.
응. 아, 이런 거 없었는데, 저 돼지는 없었는데?
아, 진짜네? 이건 뭐야?
돼지 없었어. 또 이런 것도 없었는데, 그때. 야, 많이 생겼네. 그래요. 아유, 진짜.
여기가 진짜, 아, 여기, QR 한번 하고.
야, 진짜 오랜만에 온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여기 저희 수육 소자하고, 메밀무침 하나하고, 물 하나 비빔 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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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너 친구랑 여기 자주 오니?
난 김포 오면은 여름에는 꼭 한 번씩, 한 여름 되면 한 3번은 오는 것 같은데 항상.
그렇구나. 그러니까 맛있어, 여기. 저는 여기서 옛날에 그저 등산하고 많이 때렸어요. 아, 근데 여기 때리면 다 좋아해.
막국수 전문점에서 막국수를 먹어야 돼요. 뭐 족발하고 막 갑자기 그 옆에 그 비빔 막국수 나오잖아요.
아이, 그치.
그런 것보다 확실히 이런 데서.
아이, 당연하지, 그럼. 여기는 사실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뭐 제가 여기 와서 이제 좀 뭐 이렇게 맛 좀 보게 했더니 하는 얘기가 물이 약간 좀 심심하다 이런 얘기를 해.
아, 맞아.
예, 물이 약간 심심하다 그러는데 그게 묘미예요. 예, 약간 막국수계 약간 뭐랄까 평양냉면 같은.
그쵸.
예, 왜냐면 막수가 또 간이 이렇게 좀 센 데인데 여긴 그렇진 않아요. 아니, 그렇잖아. 너 저기 알지? 일근이 아저씨 알지? 일근이 아저씨.
네.
얼마 전에 저한테 전화 가지고 일근이 아저씨가 이제 그거를 한다 그러더라고.
뭐요?
요즘 있잖아, 그 점이라든지 사주 이런 거 있잖아.
네.
그거 있잖아.
그래서 그게 붐이에요. 인기 많아.
SNS로 봐요.
네.
예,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 업체 중에서 이제 그 점톡이라고 있대. 점톡.
네.
점톡 한번 쳐봐. 점톡.
그거 한다 그러더라.
쳐봤어요.
쳐봤어요?
네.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점토?
뭐 타로 카드 인터넷으로 뽑는 거던데요?
아, 그래?
네.
그래서 오!
나왔네, 나왔네. 이야, 이게 뭐.
근데 요즘 있잖아요. 그 젊은 친구들이 타로 많이 보고 이렇게 저기 점 이런 거 많이 보는 친구들 주변에 많아요?
네. 있죠. 보고 싶어하고.
동희도 옛날에 그 저기 점 보러 많이 다녔잖아. 엄마 쫓아서.
그쵸.
그래서 점에 대해서는 약간 그 어렸을 때부터 약간 뭐 나름대로 이제 그 생각이 좀 정립돼 있죠.
저는 20살 이전에는 극강의 신뢰를 하다가 20살 이후에는 믿지 않죠, 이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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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네.
20살 이전에 믿었던 거는 이제 엄마 영향도 있었던 건가?
엄마 영향이 있었지. 전보를 한 39선 다녔으니까.
<laughs>
무슨 뭐 제2의 뭐 G 드래곤 된다, 뭐 싸이 대 싸이가 된다, 뭐 지금 제가 뭐 발끝이라도 미칩니까, 뭐.
아, 제2의 GD 얘기도 나왔었어.
네.
근데 그런 얘기는 니네 엄마 안 하더라, 옛날에.
네? 안 하는데 성공이 계속 1년씩 미뤄지더라고.
<laughs> 내가 안 믿으니까.
뭐 19년도에 성공한다 했다가 18년도에 뭐 20년도 뭐 이렇게 미뤄지더라고.
그러니까요. 이제는 그 저기, 성공 방식인지 좀 알았죠?
알았죠.
예, 그러니까 사실, 예.
그냥 닥치는 대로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면은 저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로 가는 거죠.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예. 우리 저 선배님이 이제 어떤 열심히 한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옛날 추억 겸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예.
야, 요건 여기는 이게 맛있어요. 요거 뭐 말래요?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 명태무침인 것 같아요.
아, 맞네.
명태무침이 약간 삭힌 건데 요게 맛있습니다. 예. 어차피 이제 그 고기는 어차피 이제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 삼겹살은 오히려 가격 대비 뭐 오스트리아나 뭐 이제 수입산이 낫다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국내 삼겹살은 좀 비싸니까.
네.
그래서 예.
비싸죠. 한돈 비싸니까.
이거 맛있어. 이제 뭐 잘 싸먹고 또 무침게 괜찮아요. 이거 무쳐봤어요? 이거 먹어봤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맛있는 수육.
먹길 잘했지? 먹길 잘했지?
한방 냄새도 조금 나는 것 같고.
아이고, 예.
이게 메밀 부침.
메밀무침, 예.
네, 이거 좀 치울게요. 네.
자, 먹어보세요. 아유, 이거. 사실은 요즘 이런 거 굉장히 일반적인데 강원도 출신이 하는 그런 곳이어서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찾았더라고요.
뭐?
렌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Love Like That 이런 노래가 있는데 모르죠?
네. 와, 이건 진짜 모르겠어. 아니, 나 이거 진짜 이거 모르겠어. 이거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이거 좀 댓글로.
여러분들 저기 아, 랭카 그래.
네.
연락처 봤어요? 네, 받았어요. 아, 그럼 줘야지. 그럼 여기 연락처 우리 저 매니저한테 얘기하면은 5만 원짜리 스타벅스금. 네.
아니, 사실 저는 렌카 그 노래가 플레이리스트에 있어요.
거봐. 근데 그걸 왜 몰랐어?
아니, 그런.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런 식으로 부르니까 제가 몰랐던 거지.
그럼 어떻게 불러?
응?
불러봐 너.
아, 무슨 everything 막 이렇게 계속 everything 했죠.
아니야, 그렇게 Everything 하지도 않았어. 아, Love Like That이라 했지.
아, love 그래. 맞아.
그래, Love, 근데 좀 웃기는 게 뭐냐면, 그게 제목을 알잖아?
Love like that 막 계속 이래가지고. 응.
그럼 또 그 노래를 또 듣기가 싫어져.
그치, 안 들어. 안 들어.
맞아. 아, 맞아.
그냥 이거였구나 하고 마는 거야. 그냥 뭘 그냥 뭐 이렇게 뭐 아무 데나 아주.
뭐 여긴 또 특이하게 겨자가 약간 머스타드,
겨자가 머스타드잖아요.
보통은 이제 겨자인데 여기는 약간 머스타드 소스 같은 겨자예요. 양겨자 같은 느낌이에요. 양. 무슨 얘기인지 알죠? 자, 그래서 비빔을 한번. 저 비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식성도 변해요. 근데 이제, 야, 여기는 이제 자가제면을 해가지고요.
아, 맛있다.
면이 메밀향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면이 메밀 함량이 높아가지고 차이가 좀 없어서 똑똑 끊기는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매력이죠.
그게 또 매력이죠, 뭐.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뭐 깻가루 이런 거 좀 많이 넣어가지고 좀 고소한 향도 계속 올라오고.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물을 많이 넣으니까 비빔하고 똑같아.
그냥 물냉면인데 거의 그냥.
그래서 여기 이게 들어가 있죠.
아, 요게.
가자미째가. 기본식에서 두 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육수를 부어서 먹기 때문에 요거보다 조금 맵고, 요건 좀 깨끗한 맛이라면 요거는 맵고 약간 저 같은 느낌이야. 무려 같은. 먹어봐요, 한번.
그래요.
이거 뭐 제가 워낙 많이 먹던 익숙한 맛이고. 심심한 건 있네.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이거는 맛이 깊은 맛이 느껴져.
물맛 구사. 맞아. 이거 먹어봐요. 많이 떠가.
아, 이 정도만 떠가서. 이거 비빔 확실히 나 처음 먹어본데 여기서 두 개 시키는 게 낫겠다. 비빔도 느낌이 있네. 조금 더,
이걸 좋아서 맛있어. 제가 진짜 난이도 정말 어려운 문제 하나 또 갑자기 생각나서 요거는 제가 10만 원 걸겠습니다. 이건 진짜 어려운 거야.
상품권 말고 현찰로 줘요, 현찰.
현찰 어떻게 줘? 뭐 만나서 줘 어떻게 줘?
응?
아, 스타벅스 상품이 그게 저기 현찰이랑 마찬가지지 뭘 그래.
커피밖에 못 사 먹잖아요. 좀 더 의미 있게 쓰라고 뭐 올리브영을 드리든지 뭐 그 현찰, 현찰도 좋아하잖아요.
아, 그래, 알았어. 근데 이 노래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나이가 있는 분밖에 못 맞춰. 이 노래는 어떤 노래냐면 70년대 말부터 유행했던 히트곡이야.
네.
근데 70년대 이제 여자 유명한 이제 컨트리 싱어들이 있습니다. 뭐 Stand By Me의 이제 타미 와이넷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크리스타 게일이랑 굉장히 유명한 가수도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이 부른 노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1970년대 말부터 80년대 초반에 라디오에 되게 많이 나왔던 노래야.
어쨌든 미국 현지에서 유명한 노래네?
미국 현지에서 유명해.
히트송이네?
특징이 내가 가사는 몰라. 근데 이제 그 당시 어린 나이에 노래가 중간에 이게 들어가. 그래 그래가 들어가. 팝송인데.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나나나 그래 그래 carry on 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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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야야이야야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어. 근데 이거는 진짜 유명한 노래인데.
나 알 것 같아.
이거 되게 유명한 노래야. 근데 이걸 내가 이걸 몰라. 이것도 내가 한 40년간 내가 머릿속에 가끔씩 맴도는 노래야.
40년을 자꾸 다니고 계신데 한 번만 찾아줘요.
아니, 아니, 멜로디 좋지? 그래 그래 나나나.
임진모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안 되나?
임진모, 내가 우리 선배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씨. 우리 이현석이라고 팝 전문가 있거든. 이 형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연결이
아, 내가 그럼 저기한테 전화해볼까? 배순탁?
철수 아저씨는 모르시나?
아, 근데 내가 철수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그래 그래 나나나.
네, 형님.
순탁이 어떻게 지내? 잘 지내?
예, 저 뭐 지금 네, MBC죠?
야, 순탁아, 내가 있잖아. 지금 저 동현이하고 저 그리구라라는 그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
얼마 전에 그 더쇼 그거 중얼거리시는.
아, 그래. 내가 그래서 그거를 누가 맞춰가지고 말이야. 내가 5만 원 상품권을 쏘기로 했어.
예.
너 그거 알았니?
아, 저 봐요. 그리구라 그 재밌어서 다 봤어요.
야, 근데 너 그거 내가 그 더쇼 할 때 알았어?
솔직히 얘기하면은요. 몰랐죠.
너가 더쇼를 야, 근데 너가 나중에 그 더쇼 온 거 딱 생각하니까 맞지, 그래도 내가.
어떻게 정답을 들으니까 그 생각이 나긴 하는데 그것만 듣고는 네.
야. 순탁아, 내가 있잖아. 그렇지 않아도 내가 지금 그래서 그게 좀 뭐 사람들이 뭐 재밌다고 그래서 그런 건데 이게 요거를 너한테 좀 물어보는데
네.
옛날에 우리가 저 뭐 타미 와이넷, 뭐 크리스탈 게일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 내가 옛날에 김기덕 국장님이 80대 초중반에 라디오 할 때 많이 들었던 노래인데.
네가 렌카의 쇼를 너가 들었다니까 그냥 그걸 감안하고 좀 들어봐. 가사는 내가 정확하게 몰라. 근데 이게 중간에 그래 그래란 가사가 들어가. 그래서 잘 들어봐.
그래 그래 나나나 그래 그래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야이 야이 뭐 이런 거 있는데 너 혹시 아니? 어?
그래 나나나 그래.
몰라? 야, 이거 모르는구나. 이거 몰라 나도.
뭐예요?
<laughs> 아니야, 근데 이거 있잖아. 이 노래 진짜 유명한 노래야. 요거 있잖아. 내가 한번 우리 저 구독자에 또 한번 힘을 빌어보려고 하니까 제목이 나오면 내가 너한테 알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군데 던져놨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한번 좀 찾아주시면 제가 10만 원을 제가 여러분들께 상품권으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막국수라는 게 사실 맛있는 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구나 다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막국수집이 있고요.
맞죠.
근데 저희는 여기 참 좋아하는 이유가 막국수 먹으면서 이렇게 약간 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차를 몰고 잠깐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담소도 나누고 소품들도 보고 그러면 굉장히 그럼 좋지 않을까.
네. 응.
그리고 막국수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수준급의 막국수라는 걸 좀 말씀드리면서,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매콤하고 새콤한 그런 비빔 막국수인데, 요거는 진짜 막국수계 평양냉면 같은 그런 맛이죠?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간은 거의 되어 있지 않고, 네, 슴슴하게 먹는.
슴슴한. 그래요. 예. 그리고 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구라 최고예요.